육이오 전쟁 당시 사진을 보니까 교표를 달고 있는 제 또래 학생들도 있더라고요. 학생들도 전쟁에 나갔나요? 여러분들, 전쟁은 이성적인 판단으로 통제가 되질 않아요. 그래서 전쟁은 무서운 겁니다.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남침을 강행한 지 삼 일 만에 서울을 점령한 북한군은요, 칠월 말 낙동강까지 마구마구 밀고 내려옵니다. 이런 위급한 상황 속에서 조국을 지켜야겠다는 일념 아래 연필 대신 총을 들고 전장으로 나선 학생들이 있었습니다. 그 이름을 우리는 바로 학도의용군이라고 합니다. 군대에 갈 나이가 되지 않은 어린 나이인데도 나라를 지키기 위해 나선 것입니다. 열네 살밖에 안 된 병사도 있었다고 합니다. 이들은요, 전투와 후방 치안 유지, 간호활동 등 정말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면서 전장에서 많은 역할을 하죠. 어린 나이임에도 나라를 위해 함께 싸운 이 호국 영웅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.